어따 피곤하네. 간만에 평화롭구만.
어, 만복이 형님 아닙니까? 별일 없지요?
그래, 메르치가 밥은 묵나 어디 가노?
아, 별건 아니고 요 앞에 잠깐 마실라 갑니다, 형님.
그래, 아들은 잘 지내나?
아들내미 요새 펜시키야 한 소리 했더만 집 나가갖고는 며칠째 안 들어옵니다.
아, 맞나? 그래, 아들은 원래 다 그런 거다.
고마 머리 아픕니다, 형님. 혼자 사는 게 최고 망고땡입니다.
그래, 어디 피씨방 가 있겠지? 보이면 내 잡아가 들라줄게.
예, 형님. 늘 바다의 평화를 지켜줘가 감사합니다.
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, 어따 날씨 좋은데 어디 커피 한잔할 딸내미 없나?
형님, 큰일 났습니다, 형님.
와, 뭔데 또 호들갑이고.
형님, 저 가보소. 저 넙치들끼리 싸움 나갖고 동네 망치입니다, 저.
아, 동네 시끄럽그래. 아따, 내 가볼게. 일 봐라.
한 마리는 처음 보는 남자 여 출신 아닌 것 같은데, 형님.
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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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해라. 와 이래 호들갑을 떠노. 내 가갖고 처리한다고 임마. 말 두 번 하게 하지 마라.
죄송합니다, 형님.
아따, 눈깔이 좀 똑바로 안 뜨냐 이 느자고 없는 새끼야.
마, 임마, 내가 이 동네에서 빨아먹은 개지렁이만 앉아돌아 연병장 세 바퀴다, 이 새끼야. 어디서 개아리를 틀고 있나? 아?
어디 근본도 없는 것이 그 시기 양식장에서 티 나와갖고는 주름을 잡고 있단가.
마, 양식이든 자연이든 니가 알 바가, 어?
뱃돼지는 얼룩덜룩한 게 얼룩말이여 뭐여. 환장하겠다.
마, 마, 동네 시끄럽게 하지 말고 좀 끄지라고.
꺼질 거면 네가 먼저 꺼질 것이지 나한테 명령질이여. 오늘 한번 뒤져볼란가 진짜. 오롯이 한번 쳐줘.
니 말 잘했다. 오늘 한번 니 껍질 벗기가 소리 소문 없이 태평양까지 사라져 볼래?
아따 마 동네 시끄러그러 뭐하노? 어?
어, 만복이 형님신가? 식사는 하십니까, 형님?
그래, 니 뭐 그래 또 동네 시끄러그러 사고 치노?
아니, 딴 게 아니고 전마가 제가 먼저 바닥에 개지렁이 빨아먹고 있는데 은근슬쩍 옆에 와갖고 같이 누바가 제 영역을 침범해갖고 역으로 배째를 한다 아닙니까, 형님?
뭐고 전마는 니 뭔데? 좀 나가나?
네? 하하, 나 이것들이 쌍으로 아주 지랄이여. 내 배돼지 안 보이냐? 나 자연산 광어여 이 새끼들아.
근데 뭐 우회라고?
무엇이? 야, 내가 자연산 대광어 가면 삼십팔 대손인데 이런 대접은 또 처음이단가. 동해바다는 원래 이렇게 싸가지가 없는가?
그 남의 동네 왔으면 조용히 지렁이나 빨다 꺼질 것이지 와 소란 피노? 어?
마, 니 주디 고마 씨버리고 일로 온나. 니 오늘 좀 맞자, 임마.
아, 너가 형 와불더니 이제 기세 등등 한갑지. 긴 말 필요 없고 그냥 둘이 동시에 덤벼. 아주 그냥 뺨싸다구로 날려갖고 인도양까지 보내벌란게.
어이 친구, 니 이 동네 처음인 것 같은데 내 눈지 모르나?
네가 뭔디 내가 그걸 알겠냐. 네가 무슨 용왕 아들내미여 하나님 딸내미여.
아, 동해바다 보안관 박만복이를 모른단다 양식아.
아, 형님까지 날 양식이라 부르면 어찌합니까? 그건 내 컴플렉스인 거 몰라요.
임마 말해, 이제 형님한테까지 승질내나? 니 뭐 잘못 처먹나?
아, 형님 그건 아닌데.
아무튼간에 험한 꼴 보기 싫으면 고마 보내줄 때 가소.
나가 그러기는 못하겠는디.
어, 참 그 일 복잡하게 만드네.
어디 근본도 없는 얼룩말 같은 게 광을 없이 그 떠벌리는 걸 내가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지. 우리 대강의 가문의 이름으로 뺨아리는 한 대 쳐불어야겠어.
아니 니 저 뭐고 저 니 대강어면은 완도 출신이가?
아따, 우리 대강어들은 원체 유명하니 전국 어딜 가도 출신을 속일 수가 없구만.
저 저 저 저 뭐고 그 너그 위에 선배 중에 십일자 저 대강어 하나 있지? 그 배때지에 그물 걸리갖고 상처 자국 있고.
아니 니가 그걸 우찌한단가?
임마야 그마 내랑 잘 안다. 작년에도 가갖고 내 소주 한잔 했고. 뭐 니 그마 동생이가?
아니 그분은 저 나랑 친하긴 한디 어 고모부의 친구의 아들분의 동생의 이종사촌의.
마 마 마 마 대고 시끄럽다. 마 모르는 사이네. 내가 요 보안관이라고 임마. 말기 못 알아쳐먹나. 내가 그러면 전화 한 통 지금 할까?
아니 뭐 솔찬이 내가 밥 한 끼 먹으려고 오다 보니 여기까지 온 건디 너무 박하게 구니까 그라제.
마, 너그 동네 가가 처무라. 남의 동네 와가 안다리고.
너는 조용하고 가만히 있으란께. 가서 눈깔이 뒷판으로 돌려불기 전에.
마, 들어온나? 내 오늘 앵가 맛 좀 불란다. 형님, 내 말리지 마소.
야야 임마, 지느러미 안 놀란가 임마. 야 임마.
마, 마, 아가미 나라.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나라.
염병을 한다 진짜. 어휴 고마해라. 동네 시끄럽다.
아니 형님, 내를 왜 말립니까? 전마지 완전히 패죽이 나는데 이 자존심도 안 상해요 형님은.
양식놈 아가미는 저라고 품격이 없구만. 어이구.
아그 좀 그만해라. 둘 다 잡아 째뿔라마. 내 지금 용궁도 가는 길이니까 용왕한테 저 저 해달라 해라. 아 속 시끄럽네 진짜. 마 문 열어라. 내다 박만북.
별빛도 부러워 찬란한 빛, 용궁에서 펼쳐질 이야기, 끝없는 모험이 우릴 기다려.